내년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왜냐하면 이거 봐요.
네. 네.
이 열 삼 큰일 날 것 같잖아.
아, 그래요?
다 쳐다보잖아요. 바로 진정하세요.
네, 여러분 진정하시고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네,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옛날에 하던 거 한번 써먹어 보자고요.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시작! 아유, 어찌나 말을 잘 듣는지. 자, 집중하세요. 이제 시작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음.
계속해서 이 분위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무대는요, 정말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요즘 가장 핫한 우리 국내 스타 아니겠습니까?
음. 이분들이 와 계신 이유가 있죠. 자, 잠시만요. 잠깐만 주목해 주세요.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이분 공연 끝나고 바로 또 영남문화관현악단과 드러머 조대철님과의 또 콜라보 공연 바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마 그 사이에 아, 좀 참아주십시오라고 말씀은 드립니다만 분명히 이동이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끝까지 안전이 먼저입니다.
네.
지켜주실 거지요?
자, 수성구민 여러분, 대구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대구시민 여러분 그리고 수성구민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대구의 아들, 대구가람, 대구의 자랑, 대구에 왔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곳 수성못 정말 어, 아름답고 너무너무 멋있는 이곳 수성못은 사실 제가 이제 또 학창시절 때도 정말 정말 자주 왔었고 대학 시절 때도 이곳 수성못 그리고 또 수성못 페스티벌 할 때 저쪽 부산 오거리에 있는 수성못역에 내려서 이 페스티벌을 즐기러 오곤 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초대 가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성못 페스티벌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역시 이번에도 어, 꽤 신나고 발랄한 노래입니다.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는 곡이 있는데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래를 하다 보면 특히 이렇게 야외에서 노래를 하다 보면 이렇게 목이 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반짝이는 그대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기다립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갑니다.
자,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한 번 더 함성! 자, 마지막으로 더 크게 함성!
그대와 나 살고 싶어. 그대 곁.